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 심화 공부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최근에 저는 다른 과목에 비해서 수학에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그래서 친척 중에 대단하게도 수능 수학에서 96점을 받고 전국 180여 등을 하는 의대생 오빠가 있어서 오빠에게 수학 심화 공부법을 물어보러 다녀왔어요. 그런데 제가 그 오빠에게 배운 내용이 정말 저 혼자 알기에는 아까울 정도로 너무 좋은 내용이라서 친척 오빠에게 허락을 받고 여러분들께도 수학 심화 공부법을 전수해드리려고 해요. 자, 수학 심화 공부법 세 가지를 먼저 짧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들을 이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1번, 개념 탄탄하게 이해하기인데요. 오빠가 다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개념을 탄탄하게 이해하는 것이라고 말해줬어요. 수학 문제, 특히 심화 문제는 여러 개의 개념이 복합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때 개념이 확실하지 않으면 아, 이렇게 되는 게 맞나? 하면서 개념을 자유자재로 끄집어낼 수가 없는 거예요. 예를 들어 조금 쉬운 문제로 예시를 들자면 여기 각도가 주어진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삼각비에 대한 개념을 탄탄하게 다져두지 않아서 넓이는 사인을 이용하여 구하는 것을 몰라 문제를 풀 수 없는 것처럼요. 그래서 모든 수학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것은 개념을 내 것으로 탄탄하게 만들어 놓는 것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둘째, 한 문제에 적용되는 개념들을 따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기입니다. 사실 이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가 거의 이 방법 때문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들은 공부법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심화 문제는 여러 개의 개념이 복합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것이고 여기에 나와 있는 개념들을 모두 파악하면 그 문제는 풀 수 있죠. 그래서 이 방법은 각 상황별로 써야 하는 개념을 문제를 풀면서 직접 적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여기 아까 잠깐 설명을 위해 사용했던 사다리꼴 그림을 다시 가져올게요. 여기에서 사용해야 하는 개념은 사각형은 삼각형 두 개로 나눠 주어진 각도를 이용해 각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 후 더한다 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개념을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평소에 문제를 풀면서 적용시켜야 하는 개념을 알게 되면 바로바로 옆에 적어놓는 거예요.
이 문제의 경우는 각도가 주어진 사각형의 넓이는 삼각비를 이용해 구한다. 이렇게 적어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편하게 풀 수 있고 상황에 따라 적용해야 되는 개념을 확실하게 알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빠가 알려준 방법에 제가 열심히 쓰고 있는 오답노트를 합해서 오답노트를 쓰면서 노트에 제가 놓친 개념을 메모하는 습관을 들이고 있어요. 그리고 셋째, 문제를 풀 때 풀이의 필연성에 집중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물어봤더니 우리가 식을 쓰잖아요. 그 식을 쓸 때 되게 별로 신경을 쓰지 않고 등호를 쓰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두 식이 정말 같아서 등호를 쓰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배웠으니까 다음 줄로 휙휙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 문제도 기계적으로 풀게 되고 또 생각하지 않고 나온 풀이이기 때문에 실제로 수학적 사고력을 기르는데 도움이 별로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냐 하면 풀이의 각 단계에서 이해가 안 되는 지점이 있잖아요. 그럼 그 지점에서 그냥 넘어가서 풀지 말고 스스로 납득이 될 때까지 계속 파고들어서 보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내 풀이에 이 등호를 사이에 둔 두 식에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되면 절대 그냥 넘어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의대생 오빠에게 배워온 수학 공부 방법 3가지를 소개해드렸어요. 개념을 탄탄하게 이해하고 한 문제에 적용되는 개념들을 따로 정리하는 습관 들이고 풀이의 필연성에 집중하라는 것. 이러한 방법으로 계속 공부하면 분명 수학 심화 문제도 잘 풀 수 있을 것이라 믿어요. 실제로 저희 사촌 오빠는 이러한 방법으로 공부를 해서 되게 어려웠던 수능 수학에서 96점을 받았으니까요. 모두 화이팅! 감사합니다.